비대면으로 우리가 처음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여기 한번 보실래요? 얄미운 코로나를 들여밟고 이제 우리가 이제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3년 만에 정식적으로 우리가 공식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산행으로 먼저 시작을 하는데, 먼저
협조해 주셔가지고 좀 이렇게 모임을 가졌는데 참 힘들었습니다. 커뮤니티 그 모임도 잘 안 되고 또 기수별 모임도 잘 안 되고 더더군다나 우리 총동문회 모임은 뭐 더 모일 수가 없었지 않습니까? 이러한 과정에서 오늘 현재까지 45명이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요. 정말 뭐 서로 잘 모르신 분도 우리 동문도 계시고 또 잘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오늘 학장님, 부학장님 다 참석하셔가지고 정말 3년 반 만에 가볍게 안산 자락길을 한 2시간 정도 배리어 프리입니다. 휠체어도 다니는 길로 갑니다. 유모차도 갑니다. 그런 길로 우리가 가서 신촌으로 가서 우리 저 닭갈비집에서 갈비 뜯으면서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회포를 좀 풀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로 학장님 인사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몸으로 가자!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신 말씀도 아니면 아니 우리 오늘 전국 사진사는 박일호 선생님이 한숨 돌리면서 간단하게 두 가지를 이왕 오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안산의 데크길을 직접 공사에 시공을 참여한 분이 우리 동문에 한 분 계십니다. 이걸 본인이 다 감독했어. 한 분 계시고, 그거 이따 소개할게요. 두 번째, 이 안산에 대한 역사 해설사가 또 우리 동문에 한 분 계십니다. 제가 다 섭외해놨습니다. 그래서 1인당 3분씩 시간을 줘서, 좀 비켜주세요. 좀 길이 가시는 분들 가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부 사기 오바마입니다. 오바마. 오바마는 설명이 있다고요. 여기 제가 한 3년 전까지 어떤 회사에 다녔는데 서울시설공단에 근무했습니다. 같은 회사. 네, 거기 근무하면서 서부 안산에는 뺑 돌라서 이 데크길로 연결을 해놨어요. 오늘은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다 돌을 수 있습니다. 평지 아까 저 배리어 프리 디자인인데 배리어 프리라는 것은 장애인도 장애가 없이 다닐 수 있는
숲 향기로 샤워를 하시고 숲 바람으로 또 말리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힐링의 시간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시니어 코스라 그래서 지금 가시는 길 말고 또 다른 코스로 해서 홍제역으로 내려가는 코스가 하나 있습니다. 2시간 코스고요. 그 2시간 코스를 역사문화 해설사와 함께하는 코스가 매주 수요일 오후 3시에 있으니까 꼭 서울시 통합창을 이용해서 예약하셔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역사에서는 그래, 이 스님이 건남시면서, 아, 농부 양반 오늘 비가 올 것 같으니까 빨리 밥 끝내라니까 하는 얘기가, 아, 이 쨍쨍한 하늘에 무슨 비가 와요 그러는 거야. 그럼 내기합시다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농부가 만약에 스님 말대로 비가 오면은 내가 소를 주겠어. 그 다음에 만약 비가 안 오면 당신이 모은 메고 있는 쌀자루 주시오. 이렇게 내기를 걸었어요. 그런데 진짜 5분 뒤에 소나기 오는 거예요. 그래서 소나기가 소를 줬어. 그래서 그게 이름이 소나기가 된 거예요. 소나기가 소나기가 되고, 그래서 나중에 이 스님이 결론적으로 내가 이 소가 뭐 필요하겠어. 그래서 도로 돌려줬다는 그런 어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일단 나를 어떤 상태로 만든 다음에
박수.
저기 저기 계십니다. 저기.
감사합니다. 자, 영천 달인의 가백이 선착순 2명.
선착순이야, 선착순.
자, 산초라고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또 계피라고 하는 사람. 계피라고 하는 사람. 후추. 근데 정답은 산초가 아니라 계피, 진피. 원래 이게 산초나무인데요. 산초나무인데 산초를 이렇게 넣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전부 다 산초라고 그래. 그죠? 다음부터는 제피가루, 지피가루, 초피가루 이렇게 원래 초피나무의 열매의 껍질을 갈아서 만든 게 추어탕에 넣어 먹는 겁니다. 이렇게.
네, 우리 꼬들빼기 김치가 맛있잖아요. 꼬들빼기하고 그 다음에 쓴박이 뭐 이런 이제 옛날에 이제 양약은 고국이나 여병이요, 충어는 여기이나 행이라 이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바로 최근담에 양약은 고국이나 좋은 약은 입에 쓰나 이어 병이요 병을 낫게 한다. 충어는 여기이나 좋은 말은 귀에 거슬리나 이어 행이라 행동을 바르게 한다. 이게 이제 최근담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 이제 쓰잖아요. 그 쓴박이나 뭐 꼬들빼기. 쓴박이와 꼬들빼기 차이점을 제가 드디어 배웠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꼬들빼기 김치가 맛있잖아요. 그죠? 잘 담그시죠? 그거 진짜 이게 밥맛 없을 때 금방 했는 밥 김나는 쌀밥 위에 딱 하나 얹어가 쫙 먹으면 게임 끝나잖아요. 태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이 사람이 바다에 나가면 고기를 엄청나게 잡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 고기 이름을 아무도 몰라. 그래서 명정 군수가 네가 많이 잡아오니까 명자에 명자하고 네 이름 태자니까 명태를 하자. 그래서 명태가 된 거예요, 그게. 그런데 이 명태가 정말 요즘 강원도 씨가 말랐잖아요. 근데 명태가 이게 이제 뭐 황태, 덕태 뭐 쭉 이름이 황태 나오잖아요. 그게 원래 명태는 이제 얼리면은 동태가 되잖아요. 근데 말리면은 그 대관령 명태 덕장에 영하 10도에서 2도 차이로 왔다 갔다 그의 겨울이 좋으면은 명태가 적당히 마르 녹았다 얼었다 하면서 누런 황태가 됩니다. 근데 그해 연도에 온도가 너무 높았어. 그러면 이게 썩어. 그럼 먹태가 되는 거야. 거무튀튀하게 나와. 더 썩어 흑태가 되는 거야. 그런데 제가 이제 그 벽제 화장장에 근무했잖아요. 화장장에 가면 용미리 벽제리 서울시내 4대 시립묘지가 있는데 묘지에 가면은 추석, 그저께 추석 지났잖아요. 근데 그 고양시 벽제리 그 다음에 그쪽에 그 이런 데 가서는 절대로 그 맥주집에 가서 먹태를 시켜 먹으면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그 명절 딱 지나고 나면 동네 할머니 하나 올라와요. 가방 메고. 올라와가지고 제상에 있는 거는 원래 안 가져가잖아요. 그거 명태 다 주워. 명태 다 주워. 한 바닥 가서 그 밑에 풀어. 근데 거기 가면은 고양이 뜯어먹다 뭐 이런 그 명태를 먹기 때문에 벽제리 그런 데 가서는 절대로 그 먹태를 시키지 마십시오. 출발하겠습니다. 뭐 식당이 동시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늦게 하면 헷갈리니까 사실 뭐 동문회 그동안 낸 비용을 하려는데 동문회 회비가 100만 원 뿐이에요. 다 뭐 없고 하기 때문에 뭐 안 되니까 오늘 식사는 테이블별 다 계산을 해 주십시오. 각자 그 중에 한 분이 그 테이블이 안 변하죠. 거기에서 마음껏 시켜 드시고 테이블당 계산하는 거로. 지금 여기서 10,000원 받아가지고 내가 다 안 됩니다. 우리 재무국장님, 전미리 국장님 안 돼 지금. 관리가 안 되니까 내가 식당 아줌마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테이블당 우리가 각자 가서 4명씩 앉아 먹는 거예요 그냥요. 4명이 5명.
딱 땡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들어옵니까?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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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만해도 되겠는데?